모의수업!
모의수업!
자유토의!
자유토의!
여러분, 학급 내에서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친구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그 친구를 왜 도와줘야 되는지 다른 친구들에게 설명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저는 그 친구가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유를 먼저 말해줘야 된다니까?
뭐라는 거야?
멘토링!
멘토링!
선배님, 저 일 등급 받으면 어떡해요?
의림도 없지. 돌아가.
압도적 스케일 에스에스지 닷컴.
에스에스지는 어떤 동아리인가요?
에스에스지는 교내 유일 교육 동아리이며 스플렌디드 스터디 그룹의 약자입니다.
진로가 교육계열인 친구나 교육계열에 관심이 있는 친구, 꿈이 아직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이 동아리를 추천합니다. 모의 수업은 어떤 활동인가요?
음, 교육 동아리인 에스에스지 활동 중에서도 가장 교육에 잘 치중되고 교사라는 직업을 잘 체험해볼 수 있는 활동입니다.
각 부원들이 원하는 교과목 중 모의고사 한 문제를 채택하여 다른 부원들 앞에서 해당 문제를 풀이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모의 수업 활동을 통해서 무엇을 느낄 수 있었나요?
모의 수업은 에스에스지 활동 중에서 교사를 가장 잘 체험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꾸준한 모의 수업을 통해서 수업 구성 및 진행 등 전반적인 교사의 역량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또 이 에스에스지 동아리가 교사라는 꿈을 가진 학생들이 모이는 동아리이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의 수업을 통해서 내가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나의 수업을 통해서도 다른 친구들이 배워갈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에스에스지에는 선배가 후배에게 직접 자신의 경험을 전달해주고 조언해줄 수 있는 일 대일 멘토링 활동이 있다고 들었는데 설명해주세요.
일 대일 멘토링은 비슷한 과목의 교과를 희망하는 선후배를 일 대일로 페어링해서 진행됩니다. 선배는 <laughs> 자신이 약 이 년 동안 해온 활동들을 후배에게 직접 전달해서 조언해줍니다.
후배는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을 선배에게 직접 질문하고 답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선배의 직접적인 경험과 조언을 듣고 이후 자신의 계획을 조금 더 견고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에스에스지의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네, 저희는 자, 자유토의라는 활동도 하는데요. 자유토의는 교육에 대한 화제가 되는 주제를 가지고 서로의 교육관을 공유하는 아주 뜻깊은 활동입니다.
자유토의라는 말 그대로 자유롭게 다양한 주제를 활용해 토의를 하면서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학급 내에서 소외되는 학생이 있으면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 자유토의를 했다던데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느꼈나요?
자유토의를 통해 교사의 입장과 학생의 입장을 둘 다 생각해보게 되어 교사의 고충을 더욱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혼자 고민해서는 이런 문제에 대한 명확한 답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자유토의를 통해 답을 알게 되어 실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도와줄 수 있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